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부사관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자영업, 임대업 두 가지를 갖고 한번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뭐, 뜬금없이 웬 자영업과 비교를 하냐고 <laughs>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면 제 그 방송 의도를 아시게 될 거고요. 여러분이 뭐 제 의견에 공감을 하시던 뭐 어쨌든 그거는 여러분 판단이겠지만 하여튼 제 지금까지 그 경험과 그런 사례들로 비춰본 제 의견을 한번 말씀해 보겠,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 위기의 뭐 부동산 시장, 예, 말이 많죠. 지금 유튜브를 보더라도 폭락론자와 또 그렇지 않을 거라는 그 의견들이 뭐 거의 비슷합니다. 약간 폭락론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물론 그것은 일단 주택시장이겠죠. 뭐 아파트에 대한. 일단 뭐 아파트에 대한 얘기를 하지는 않겠습니다. 오늘은. 어, 다음에 한번 그 시간을 내서 그 아파트에 대한 제 의견도 한번, 어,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그 자영업과 이거 <clears throat> 임대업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우리나라 자영업자가 지금 현재 등록된 게 거의 한 육백만 정도 됩니다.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가 이천팔백만 정도 되니까 거의 뭐 네 명 중에 한 명꼴은 지금 자영업을 하고 계신다고 보면 되겠죠. 그 중에는 뭐 수억 이상 투자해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중에 뭐 확실한 수익을 내는 업종이 지금은 많이 줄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한번 생각을 해 보셔도 그럴 만한 업종이 있을까? 뭐 치킨집을 하나 내도 지금 뭐 거의 일억 가까이 들어가고 피자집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해서 너무나 많은 피자집과 치킨집, 또 그 외에 뭐 편의점 다 뭐 미용실도 마찬가지고 정말 많은 업종들이 운영되고 있는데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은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상가 쪽 하는 분들 말씀드려보면 옛날엔 사이클이 뭐 육 개월 정도, 근데 지금은 뭐 삼 개월이면은 금방 판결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문을 닫고 그 사업을 접을 경우에 나는 손해는 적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투자금을 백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회수할 확률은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, 지금. 또 시장의 흐름은 따라가기도 좀 힘듭니다. 특히 뭐 나이 드신 분들이나 이렇게 공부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공부를 한다고 해서 시장 흐름을 따라가는 게 또 쉽냐, 그것도 아닙니다. 또 본인하고 맞아야 되고.
또 대부분이 이게 또 판매업, 거의 다 판매업이죠. 일 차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지금 은퇴를 하고 있고, 지금 이제 이 차 베이비 부머 세대 약 칠십 년생까지, 그러니까 나이로 치면 뭐 사십 대에서 오십 대, 여기가 지금 인구 비율상 가장 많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. 이 제이 베이비 부머 세대가 은퇴가 앞으로 뭐 짧게는 십 년, 길어봐야 십오 년 후에는 은퇴를 할 거라는 거죠. 그러면 이분들이 십 년 후에 한 번에 은퇴를 하느냐, 십오 년 후에 한, 한 번에 은퇴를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앞으로 뭐 오 년 후면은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의 그 숫자가 많이 현격히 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. 이 자영업이 또 불경기에는 판매가 안 되고, 또 호경기에는 또 높은 비용과 높은 또 과잉 경쟁, 여기에 또 치죠. 그래서 더더욱 힘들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자영업이 지금은 좋은 시절이 없는 것 같아요. 이 자영업이야말로 내 시간과 내 돈을 모두 투자해서 운영하고 있지만 삶의 질이 좋아지질 않습니다. 물론 뭐 일부 잘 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 비율로 따져보면 그 높지가 않다라는 거죠. 그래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모두 보시면 그렇게 밝지가 않고 또, 음, 그 미래에 대한 희망 이런 게 점점 줄어들고 있는 그런 실정이죠. 자, 임대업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임대업 사십만 등록이 돼 있지만 뭐 대부분이 아파트 한두 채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이고, 그분들의 수익은 뭐 팔아야 수익이 되는데 지금 같은 부동산 시장에서는 암울하죠. 어, 임대업은 물론 초기 비용이 작진 않습니다. 네, 자영업과는 좀 다르죠. 기본 단위 뭐 최소로 한다 그래도 뭐 이, 삼억 정도는 있어야 되니까. 하지만 이제 불경기에 강한 편이죠, 임대업이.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임대업은 그 아파트 임대업이 아닙니다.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뭐 원룸 건물에 대한 제 방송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토지 건물을 모두 소유하게 되는 것이고, 또 그러다 보니까 원금 보장성이 강합니다. 네. 물론 원룸 건물을 매입을 하셔서 나중에 혹시 되파셨을 때 원금을 다 건진다고 제가 그 보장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 여기도 물론 잘 고르셔야 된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. 뭐든지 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죠. 하지만, 하지만 이 임대업의 또 하나의 장점이 뭐냐면 거주와 또 운영을 동시에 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 건물에 직접 거주하면서 아파트에 살 때보다는 좀 거주 환경이 조금은 뭐 만족스럽지 않을 수는 있지만 어, 그 대신 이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임대업은 또 다른 기회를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. 이 또 다른 기회가 뭐냐면, 어, 임대업을 하시는 뭐 특히 원룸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이 모두 그런 건 아닌데, 그 중에 또 상당 부분들, 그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, 어, 이걸 운영을 하시다 여기에 이제 그 수익이라든지 여러 가지 비춰봤을 때 괜찮다라고 판단하신 분들은 어, 그 다음에 직접 건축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. 네. 이 건축업이 물론 힘듭니다. 건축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. 하지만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. 또 그건 보면 예, 우연한 기회에 발을 들였다 직접 건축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그 계통에서 종사를 하시다가 또 건축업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, 그런 걸 보면 뭐 그분들이나 여러분들이나 그 능력 차이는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단 기회가 있었을 뿐이지. 그리고 임대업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주거를 공급하는 기능이에요. 네. 왜냐하면 이 주거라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. 인간에게 있어서. 근데 요즘은 주거 형태가 어떻습니까? 사 인 가족도 요즘 많이 보기 힘들어요. 삼 인 가족. 또 심지어는 같은 동네, 같은 시군에 살고 있지만 부모와 떨어져서 독립하는 젊은 사람들도 상당히 많고요. 또 뭐 여러 가지 가정 불화 때문에 또, 어, 세대가 분리되는 경우도 많고, 또 나이에 따른 그 수입에 그 수입이 줄어듦에 따라 그 아파트나 이런 주택에 사는 게, 어, 부담이 돼서 또 이렇게 원룸으로 이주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 단순히 가격 비교만 해봤을 때도, 음, 원룸, 원룸에 주-, 저 거주하시는 게 일반 아파트에 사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죠. 관리비도 그렇고 공과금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. 그래서 이런 주거를 공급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수요는 앞으로도 뭐 계속 늘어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임대업, <clears throat> 특히 원룸 건물을 소유하고 운영을 하시다 보면 시간이 많이 납니다. 네, 정말 시간만큼 소중한 게 있을까요? 돈이 아무리 많아도 살 날이 얼마 없다고 생각하면 그거같이 또 억울한 건 없지 않습니까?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시간적 여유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네, 과거처럼 이런 원룸 임대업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간을 가-, 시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분들이 과연 진정 이런 원룸 건물을 운영해보고 얼마나 해보셨을까? 또 본인이 잘못된 선택이었을 수도 있습니다. 입-, 입지라든지 그 운영 상태라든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수익률 좋다니까 덜컥 시작을 했다가 낭패를 보신 분들의 우-, 원룸에 대한 그 부정적인 태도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죠.
네, 하지만 그 이 임대업 중에 원룸 건물 임대업은 입지랑 그 여러 가지 뭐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잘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매입을 해야 되겠지만, 그런 것들이 맞아 떨어졌을 때는 또 이만큼 괜찮은 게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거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<clears throat> 좋은 가격에 사야 되겠죠. 저는 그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입지가 약간 떨어져도 모든 조건이 동등했을 때는 이 매수 가격을 좋게, 즉 싸게 사시면 또 이것만큼 괜찮은 게 없습니다. 그런 노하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이 방송 시간에 뭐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거는 뭐 시간도 많이 걸리지만 또 굳이 지금부터 어 굳이 이, 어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지금 좀 마음을 좀 버-, 버벅거리는데, 하여튼 그런 거는 나중에 혹시 정말 하시게 될 분들이 계시면 제가 그 적정 가격선을 매입하셔야 되는 선을 네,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거는 뭐 이메일로 이렇게 한번 문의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임대업의 가장 중요한 건데, 자, 시세 차익을 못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보유기간 동안 내가 끼고 있는 대출금만 갚아도 그만큼은 번 거죠. 네. 충분히 갚을 수 있습니다. 물론 대출이 금액이 크다고 하면 백 퍼센트 뭐 이, 삼 년 내에 못 갚을 수도 있겠지만, 좀 길게 뭐 지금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 이제 팔 년 정도를 해야 혜택을 좀 받는데, 팔 년을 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다 갚고도 남습니다. 물론 갚아도 대출을 지워, 지우면 안 되겠죠. 되팔 때 생각해서. 자, 여러분들 그 자영업이나 임대업에 대해서 비교를 해드렸는데, 이 원룸 건물 소유해서 건물주가 돼서 운영을 하는 거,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못 하시는 거지 이게 어려워서 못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지금 망설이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해도 될까 안 될까. 하지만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임대업에는 특히 이제 두 가지 임대업이 있죠. 상가 임대, 원룸 임대. 이 상가 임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이 서두에 그 자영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지금은 점점, 어, 상가를 임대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업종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요즘 저 임대차 계약을 쓰다 보면은 또 그 원룸 건물에 그 원룸을 어떤 그 사무실로 혹은 작은 그 부속 창고로 또 다양하게 저, 저 임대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.
그분들이 뭐 상가를 얻을 줄 몰라서 그러신 게 절대 아닙니다. 죽어도 거기서 하고 계시면서 거기서 또 사업자도 내시고, 요즘은 그 사업자 등록하는 게 바뀌어서 주택에서도 네, 사업자 등록이 가능합니다. 옛날처럼 뭐 상가나 꼭 오피스텔이 아니어도 지금은 그 사업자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 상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수요가 많이 이 원룸 쪽으로 또 이동을 하고 있고, 상가는 음 지금 뭐 육백만이라고 하지만 지금 그 중에 제대로 운영이 되고 계신 분들은 절반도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상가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점점 수익이 나빠지고 있죠. 이 원룸 건물하고 상대적으로 기본 수익률도 많이 차이가 나지만 실질적으로 또 수익률을 보면 어, 상가 건물이 훨씬 그 수익이 낮습니다. 그리고 이 상가 건물을 좀 웬만한 거는 금액대가 몇 억 갖고 살 수 있는 게 없어요. 원룸은 전세가 들어있고 월세가 같이 들어있고 또 그 임대 가구수가 상당히 많습니다. 상대적으로. 같은 만약 한 십오억 정도 비교를 해볼게요. 상가 십오억짜리 보통 상가가 하나 둘 셋 넷 뭐 많, 뭐 적게는 뭐 다섯 개, 많게는 한 일곱 개 정도인데, 일 층을 제외한 뭐 이, 삼, 사 층, 뭐 엘리베이터도 없는 경우가 많죠. 거기에 임대료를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 또 평수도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한계가 있죠, 분명히. 또 대출도 한계가 있습니다. 상가라고 뭐 대출 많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. 거기도 뭐 상가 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또 공제할 건 다 공제하고 나오기 때문에 십오억짜리를 내가 살 때는 최하 십억 정도는 갖고 있어야 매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원룸은 좀 틀리죠. 십오억짜리도 내가 한 육, 칠억 정도면은 매입이 가능해요. 하지만 수익률은 훨씬 높다라는 거. 저는 제 방송의 기본이 원룸의 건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본다는 가정하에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뭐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혹시 보시더라도 그냥 보고 넘기시면 됩니다. 뭐 댓글도 힘들게 뭐 달, 달지 마시고요. 저는 원룸 건물에 확실한 소신과 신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방송을 하는 것이고, 거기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이 제 방송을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음 제가 이제 여기까지 방송을 할 겁니다. 뭐 방송을 하고 여기까지 들어보시고 뭐 궁금하신 점들 그런 건 기탄 없이 또 이메일 보내주시고요.
다음 시간에는 일 인 법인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지금 또 일 인 법인으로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 그분들이, 어, 그분들의 그 장단점, 일 인 법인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, 음, 좀 간략하게 또 중요한 내용만 추려서 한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내용도 한번 들어보시면, 음, 또 임대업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자, 좋아요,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좋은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